Yep, just a little bit of pixie dust.
Twinkle, twinkle, little star, so we'll know where you are.
아무거나 골고루 먹어라. 명언이지요. 현대사회에서 아무거나 골고루 먹으면 거의 매일 독성물질만 먹게 되지요. 식품 첨가물이 다 독이니까요. 2013년 소비자단체에서 일반 소비자에게 식품 안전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인은 무엇인지 조사한 결과 첫째, 식품 첨가물, 둘째, 환경 호르몬, 셋째, 농약, 제초제, GMO. 암을 비롯하여 콜레스테롤, 고혈압, 당뇨, 아토피, 골다공증, 각종 만성질환으로 국민이 높아지고 있어요. 소량을 먹으면 괜찮다고 허용이 된 것입니다. 소량을 섭취하면 큰 문제는 없죠. 그런데 이 식당에서 조금, 저 식당에서 조금, 시리얼, 과자, 주스, 삼각김밥, 믹스커피, 음료수, 어제도 먹고 오늘도 먹고 내일도 먹고 아침, 점심, 저녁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먹었지요. 발암물질, 식품 첨가물. 첫째, 향미 증진제, MSG. 대표적인 것으로는 L글루타민 나트륨, 미원, 미풍, 조미료, 멸치다시다, 쇠고기다시다, 냉동식품, 어묵들. 둘째, 발색제, 아질산 나트륨, 햄, 소시지, 베이컨. 셋째, 감미료, 아스파탐, 단무지, 껌. 넷째, 표백제, 아황산 나트륨, 화이트와인, 말린 과일, 흰 밀가루, 흰 설탕. 착색료, 식용색소, 황색 4호, 카메랄색소, 소스, 떡, 흑설탕. 보존료, 소르빈산, 안식향산, 간장, 딸기잼에 들어있죠. 유화제, 글리세린 지방산 에스테르, 카제인 나트륨, 아이스크림, 마요네즈. 먹거리 큰 문제입니다. 이 음식들 아가들도 먹고 젊은이도 먹고 어른도 먹고 아이도 먹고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았잖아. 뭐 요란을 떨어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선택은 자유예요.
제가 한 암환우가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세번째, 우유입니다. 안전식품이라고 알려져 있는 우유. 골다공증 때문에 꼭 먹으라 한 우유. 엄마가 아기를 낳으면 젖이 나오죠. 그 아기를 키우기 위해서 여성 호르몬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소도 송아지를 낳을 때 젖이 나오죠. 이게 우유예요. 젖소는 송아지를 낳지 않아도 젖이 나와요. 그 이유는 호르몬제를 계속 투여하기 때문이에요. 우유 계속 생산하라고. 1년 내내 젖이 나오고 그 젖을 1년 내내 짜다 보니 항상 염증이 가득하죠. 젖소에 유방암도 있죠. 우리나라 소에게 90년대부터 GMO 사료, 옥수수를 또 먹이기 시작했어요. 농약 투성이지요. 이 우유를 아가들도 먹고 젊은이들도 먹고 각종 음식에 들어가고 우유는 단백질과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골다공증 환자에게 우유를 권하죠. 칼슘이 많이 들어있지만 인도 많이 들어있어요. 인과 칼슘은 대사작용할 때 1대1 비율로 대사작용을 하는데 인이 더 많기 때문에 우리 뼛속에 칼슘마저 빼서 대사작용을 하고 밖으로 나오죠. 우유 많이 먹으면 골다공증이 생겨요. 암뿐만 아니라 아토피 환자들에게도 금기식품이에요, 우유는. 8년 동안 단 한 번도 우유를 먹지 않았고 우유로 만든 요구르트, 치즈도 먹지 않아요. 빵과 커피도 마시지 않죠. 단백질 보충은 GMO 사용하지 않은 대두 단백과 실크 아미노산, 우리콩 두부와 두유. 쇠고기는 방목하여 풀과 곡식을 먹였다는 호주산 쇠고기, 닭가슴살입니다. 암 자연치유 완치 판정. 암 자연치유 기적이 아니다. 도전 꼭 해내십시오. 구독, 좋아요, 댓글 돈 안 들어가는 거 아시죠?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놀면서 오래 살아요.